안녕하십니까. 삼 분 논평입니다. 최근 평택에서 일어난 화재 사건 현장에서 소방관이 숨지는 사고는 우리 사회의 소방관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밤잠 못 자가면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화마와 맞서 사투를 벌이는 소방관의 활동에 국민들은 경의를 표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김문수 경기도지사는 그동안 소방관들의 처우 개선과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해 막대한 예산을 쏟아부었고 소방공무원들도 이같은 김 지사의 노력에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그런 김문수 지사가 이번에는 일일구 신고전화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발단은 지난 십구일 낮 열두 시 반쯤 김 지사가 직접 남양주 소방서에 일일구 신고전화를 하면서 시작됐습니다. 김 지사는 근처 노인 요양원을 방문한 자리에서 암 환자 응급체계를 묻겠다며 일일구 긴급전화를 걸어 수차례에 걸쳐 자신의 신분을 밝혔지만 장난전화로 여긴 상황실 근무자는 용건부터 말하라고 답변했습니다. 근무자는 이 분여 통화 끝에 전화를 끊었고 김 지사는 다시 전화를 걸어 전화받은 근무자의 관등 성명을 물었습니다. 모두 삼 분여의 두차례 통화에서 김 지사는 여덟 차례나 이름을 밝혔고 일곱 차례에 걸쳐 전화받는 소방관의 이름을 물었습니다. 도지사의 입장에서 보면 도지사라고 자신의 신분을 밝혔는데도 전화 응대 태도가 못마땅해 화가 났을 법합니다. 그래서인지 이 일이 있고 난 뒤 곧바로 두 소방관은 전보 조치를 당했습니다. 신고 전화의 규정을 벗어나 성실히 응하지 않았다는 이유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등에서는 소방관의 전보 조치에 대해 문제를 지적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우리 사회에 내가 누군데 하는 권위주의적 태도를 질타하는 이도 적지가 않습니다. 반면에 공무원들의 친절하지 못한 대민원 전화 서비스를 질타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결국 권위와 권위의 충돌이 만들어낸 단편적인 현상이었다는 지적입니다. 지금 정치권에서의 최대 화두는 소통입니다. 여야 모두 국민과의 소통 강화를 위해 젊디 젊은 청년을 당 지도부에 앉히는가 하면 당 지도부 선출을 위해 전국을 돌며 경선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번 김문수 지사의 소방관 일일구 전화 논란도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의 고질적인 권위주의에 대한 폐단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소통은 내가 누군데 하는 상하관계적인 개념이 아닌 수평적으로 이루어지는 함께 가는 개념입니다. 김 지사와 최초로 전화했던 소방관이 경솔했고 무례했다며 사과의 글을 인터넷에 남겼습니다. 잘잘못을 질타하는 일에 앞서 우리 사회의 팽배한 권위주의의 충돌에 대해 보다 깊은 성찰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삼 분 논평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